오늘은 형사처벌의 핵심, 고의와 과실을 1분 만에 쉽게 구분해 드릴게요. 먼저, 고의는 알면서 한 행동을 말해요. 나쁜 결과를 예상하고 그 결과를 원해서 일부러 한 행동이죠. 예를 들어, 친구를 때릴 경우 때리면 아플 것을 알면서 때린 거라면 고의에 의한 폭행이 되는 거예요. 만약 팔을 휘둘렀는데 친구가 맞았어요? 이건 고의일까요? 과실일까요? 정답은 과실입니다. 과실은 부주의로 인한 실수를 의미해요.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거나 결과를 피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경우를 말하죠. 운전 중 부주의로 사고를 낸 경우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예상하지 못했거나 안전운전 의무를 게을리한 과실에 해당해요. 이처럼 과실은 주로 교통사고에서 많이 일어난답니다. 고의와 과실, 둘 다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지만 처벌의 무게는 달라요. 고의가 훨씬 더 엄하게 처벌받는 경우가 많죠. 이처럼 고의와 과실의 구분은 법적으로 매우 중요하답니다. 이제 고의와 과실의 차이, 확실히 아시겠죠?